잘 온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지금 공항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지하철 타러 가려고 합니다. 야무지게 가보도록 할게요.
두바이 지하철 티켓 사는 법 알려드립니다. 당연히 아랍어는 못하니 English 선택해주고요. 한 번 탈 거면 single trip, 하루 종일 탈 거면 daily pass로 끊어주세요. 이건 아마 좌석 등급을 정하는 것 같아요. 당연히 regular. 여러분이 가고 싶은 정류장의 이름을 안다면 station name을 클릭해주세요. 정류장 이름을 모른다면 구글맵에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은 다시 공항으로 갈 때 찍은 거라 Airport Terminal 쓰리를 눌러주고요. 경유는 대부분 삼 터미널로 가더라고요. 현금 없으니 카드 클릭해주시고 오른쪽에 카드 단말기에 터치. 뭔가 다 됐다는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 기다려주시고 두 번 결제 안되니까 걱정 마세요. 밑에서 티켓이 나옵니다.
네, 티켓 잘 끊었습니다. 어, daily pass가 이십이 에이이디더라고요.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저는 지하철을 한 번 탈 거라서 팔 에이이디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두 개 끊는 게 나을 것 같다는 판단이 쏙 들었어요. 아마 제가 갈 곳은
الرجاء الانتباه، القطار المتجه إلى إكسبو ألفين وعشرين سيصل إلى الرصيف رقم اثنان.
지금 쓰리 터미널이니까 쭈쭈쭈쭈쭈쭈
Your attention, please. The train to Expo twenty twenty will arrive at platform two.
어디까지 가는 거지? 구글맵 다시 한번 볼게요. 우선 왔으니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기 여성 전용 칸이 있네요. 어린이와 여성 전용 칸이 있으니 남성분들은 여길 탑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이게 꽤 자세하게 돼 있네요. Airport 쓰리 찾았죠? 쑥 가가지고 열한 개 정류장이라고 그랬거든요. 아, 여기 있네요. 이십오 번. 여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두바이몰과 부르즈 칼리파가 있는 어, 역에서 내려가지고 걸어가는 중입니다. 근데 <laughs> 보시다시피 굉장히 새벽이에요. 왜냐면 새벽 여섯 시 반이기 때문이지요. 어, 뭔가 늦장을 부린다고 부렸는데 꽤 일찍 도착해버려서 사람도 많이 없고 잘 보일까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걸어서 팔 분이긴 한데 어디로 가야 할지. 우선 직진. 네. 어, 얘네도 이거 눌러야 되나? Push button and wait signal 맞겠죠? 맞겠습니다. 누르는 게 역시나 맞았어요. 아, 근데 상당히 지금 난처한 상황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그 공항에서 준 유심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데이터가 안 돼가지고 겨우겨우 역에서 와이파이 잡아서 그냥 구글맵 저장해가지고 오프라인으로 보는 중이거든요. 그런데 뭐 아무런 연락도 안 되고 새로운 구글맵 경로를 또 못 찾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시간 때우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공항으로. 길을 몰라서 <laughs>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지금 기온이 몇 도인지 모르겠으나 반팔에 바람막이 정도 입었거든요. 그런데 딱 좋다.
거의 뭐 봄, 가을 날씨 정도 된다. 그런데 이제 해가 뜨고 하면은 한 삼십 도까지, 이십 몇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 이 정도의 옷차림이 꽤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어디 여행지 가면은 항상 날씨부터 좀 체크하거든요. 근데 이제 날씨가 옷이 굉장히 많이 바뀌기 때문에 옷차림 잘 주의해서 신경 쓰시길 바랄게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 어, 두바이 날씨는 이 정도입니다. 방금 불만을 토로했죠? <laughs> 방금까지 불만을 토로했던 이 공짜 유심 바로 문자가 와버렸습니다. 문자 와서 어, 여기에 설명이 있을 텐데요. 본인의 출생 연도를 잘 쓰면은 데이터를 쓸 수 있어요. 아주 괜, 괜찮은데요? <laughs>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제가 여기, 여기까지 오면서 메시지가 안 온 거니까 아이메시지 설정 뭐 이런 거 여차저차 유심도 꼈다가 빼고 뺐다가 껴보고 핸드폰도 뭐 한 다섯 번 정도 껐다 켜본 것 같은데 그냥 시간이 해결해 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운인가 봐요. 뽑기 운인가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뽑기 운이 잘 걸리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글맵 안 됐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반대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역시 구글맵이 없으면 길치가 되어버리는 이 안타까운 상황. 고마워요, 구글맵. <laughs> 네, 멀리서 보이는 건물이 부르즈 칼리파였습니다. 어우, 이 높은 건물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어요. <laughs> 다 안 나오기 때문이지요. 오, 높게 높아요 진짜 실제로 보면은. 와우, 되게 발달된 느낌의 도시죠. 아우, 힘들어. 그래도 잘 도착해서 좋습니다. 한 요 정도 서면은 가운데일까요? 네, 부르즈 칼리파 만나서 너무 반갑고 원한번 타고 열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지금 잘 도착했습니다. 어, 아침이라 조금 배가 고프고 그래도 즐겁네요. 유심 때문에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잘 온 것 같아요. <laughs> 막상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오, 높아서 고개가 아픈 지경. 네이버에 살짝 검색을 해봤어요. 과연 무슨 건물일까? <laughs> 뭐 여러 가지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쇼핑센터, 레스토랑, 뭐 기타 등등 복합 건물인 것 같습니다.
Excuse me.
예.
This is private area.
방금 저기 안내를 받았는데요. 못 들어간다 그랬네요. <laughs> 왜 그러지? 사유지가 있나 봐요. 여기서 사시는 분이 있는 것 같은 느낌. 롯데타워의 시그니엘 느낌인가요? 아무튼 빙글빙글 돌아가는 중입니다. 어, 알려주신 방향대로 쭉 도는 중입니다.
옆에 이런 식당들도 있네요. 아주 비싸 보이는 느낌. <laughs> 어, 다시 바꿔 먹었습니다. 여기도 private이라고 하네요. 아, 굉장히 못 들어오는 곳이 왜 이렇게 많은지 아주 불편합니다. 뭐, 어, 다리 운동되고 좋죠. 인대 끊어져서 재활치료 많이 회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해가 뜨면 뜰수록 아주 더 밝아서 보기가 너무 좋아요. 구구구구구. 결국 아까 비싸 보인다는 식당 거기 앞에까지 왔네요. 가까이 보니 더 고급진 느낌. 왼쪽 두바이몰, 오른쪽 부르즈 칼리파입니다. 어머, 아, K 묵음이라서 할리파구나. 아하, I know. 와, 여기 수질 관리를 너무 잘 해놨는데? 거의 뭐 수영장이에요. 기가 막힌데, 오, 풍경도 너무 이쁘고. 기념사진 하나 찍을까요? 하나, 둘, 셋. 오, 여기가 좀 유튜브에서 봤던 장소 같아요. 여기 뒤에 보면은 잔디밭 풍경에 부르즈 칼리파. 여기가 아주 명소인 것 같습니다. 어디 도로에서 위험한 데서 찍지 마시고 여기 해가 뜨는 이 아름다운 <laughs> 풍경과 더불어서 여기서 사진을 찍으세요. 역에서 내려와가지고 조금 돌아야 돼요. 요 이런 이런 건물, 이런 배경 알아서 잘 찾아올 수 있죠? 네, 어렵지 않으니까 잘 찾아오세요. 이제 점심 좀 먹으려고, 점심이 아니죠? <laughs> 아침 좀 먹으려고 하는데 식당이 뭐가 좋을지, 아, 뭔가 무겁지 않으면서 좀 가볍고 그래도 조금 든든한 뭐가 없을까요? 저기 나이키, 나이키 매장 보이세요? 여기 나이키 매장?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뭔가 식당이 있을 것만 같은 느낌. 오, 그런데 못 건너가니까 <laughs> 여기로 빙글 돌아가 볼게요. <laughs> 엄청 머네. 안녕하삼. 여기가 촬영 명소 같습니다. 여기서 찍고 여기가 보이게끔. 여기 사진기사님들이 이렇게 찍으면 여기가 백방 명소겠죠? 잔디밭도 좋지만 여기 와서 찍으시는 걸 추천 추천 추천. 걸어오다 보니 마음에 드는 식당을 발견했습니다. 여덟 시에 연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저기 날개가 있어요. 날개는 무엇이냐? 이름은 어, Wings of Mexico라고 되어 있어요. 멕시코 작가가 만들었는데 왜 두바이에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모르는 거 투성이지만 그래도 한번 안 찍어볼 수 없죠? 짜란. 부르즈 할리파 중심으로 뒤쪽에 보면 사람 사는 데가 물씬 풍깁니다. 오, 여기 좀 많아졌어요, 식당이. 좀 돌아다녀 볼까요? 이점에서 아주 밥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커피 한 잔에 토스트 같은 거 하나 먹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 때마침 스타벅스 발견. 스타벅스 먹지는 않고 구경은 가볼게요. 또 두바이의 컵이 또 뭔가 있나 한번 봐야죠. 오, 양심상 들어가진 않고 두바이 컵들이 있습니다.
걷다 보니 두바이몰이 나왔어요. 두바이몰이 혹시 이 전부 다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요? 그럼 아까 나이키 거기까지 다 두바이몰이라는 말이잖아요? 엄청 큽니다. 드디어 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눈부실 수가. 자외선이 얼굴에 직방으로 오는 느낌. 다리가 꽤나 무리가 가는 느낌입니다. 열심히 걸으면 안 되겠어요. 확실히 인대가 끊어진 영향이 있어요. 음. 두바이몰의 차이나타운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슬슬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가장 가까이 보이는 문을 들어왔습니다. 뭔가 굉장히 정겨운 비지엠과 더불어 익숙한 느낌. 오, 다행히 뭐가 좀 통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네, 푸드코트가 있네요. 오, 두바이몰 안으로 들어왔어요. 아이스링크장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에 동물원도 있고 밑에 아쿠아리움도 있어요. 그래서 구경할 거리가 꽤 많지 않나. 아주 좋네요. 어, 룰루레몬 진짜 오랜만에 봐요. 캐나다에서 본 것 같은데? 와, 시원하게 떨어지는 물줄기. 아니, 수질 관리도 진짜 열심히 하는 듯한 게 물 냄새도 진짜 거의 안 나다시피 해요. 이 정도 가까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보통 이러면은 물 비린내가 나야 되는데 이런 아예 중앙에 있는데 아주 괜찮다. 오징어 게임의 인기가 여기까지. 와, 이 형형색색 나이키였습니다. 한번 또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또 유혹하는데. 와, 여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저기까지 있어버리네. 와, 나이키 진짜 커. 대박. 첫 번째 기념품 샵 찾았습니다. 디스커버 두바이 가볼게요. 음, 뭐 전체적으로 가격이 한 십오에서 한 삼십 언저리? 이런 건 좀 비싼 거고요. 뭔가 뭐 기념이 될 만한 자석이나 뭐 열쇠고리, 키링 이런 거는 십오에서 한 이십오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커피 한 잔보다는 싸고요. 나쁘지 않은데요, 가격은? 네. 아, 그리고 여기가 두바이몰이라는 또 특징도 있기 때문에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뭐 딴 데 안 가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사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 군데 더 있으니까 가서 비교해 볼게요. 두 번째 기념품 상점입니다. 갤러리라고 써있네요. 한번 가서 다시 <laughs> 가격 비교해 볼게요. 꽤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케이에프씨 방향으로 쭉 직진해서 오시면 됩니다.
음, 가격 담합이 되어 있는 아주 아름다운 모습. 어, 이거 이쁜데요? 이걸로 하나 하고 싶은 생각. 어, 종류가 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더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까 똑같은 거 여기 십오? 맞네요. 가격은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비싸거나 그런 것 같아서. 어, 아까 이거 뭐 삼십구였죠? 그러네, 똑같네. 똑같은데 종류 많은 데로 와서 사세요. 오, 여기 진짜 많으니까 여기 좋구만. <laughs> 역시 부자나라는 다릅니다. 금도 팔아버려요. 금이 단돈 팔천 원. 아, 좋네. 여기서 야무지게 자석 샀습니다. 어, 두 개 해서 사십엔이었고요. 팔천 원 정도? 근데 조금 비싼 거 샀어요. 간지 나가지고요. 그래서 만약에 두바이몰에서 기념품 사시려면 여기서 사시는 것도 추천, 추천, 추천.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됐으니까 어, 두바이 공항 삼 터미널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이쁜 컵들. 사하라 좋네요. 아까 보려고 했던 나이키. 네, 이제 시간이 없는 관계로 패스.
تفتح من جهة اليمين. The final destination of this train is Center Point. The next station is World Trade Center.
짱 신기해. 좀 뭘까요? And all departure gate죠? 네, 여러분, 저 이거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공항이 더 쌉니다. 하하하하하. 심지어 종류도 하나 더 있어요. 심지어 십오네요, 이거는. 저 낙타랑 칼리파 샀는데 여기가 더 쌉니다. 거기가 진짜 비싼 거였어요. 거기서 사지 마시고 그냥 <laughs> 공항에서 사세요. 억울 그 자체. 이거 한 삼십구인가 그랬죠? 뭐야, 이것도 비싸네? 왜 내가 산 것만 더 억울해? <laughs> 왜 내가 산 것만 이런가?